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 오늘은 삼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 말씀이 되어지겠습니다. 사무엘상 팔 장에서 십 장까지의 말씀인데, 말씀은 사무엘상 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병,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 아들들을 천부장과 오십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 양떼의 십분의 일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아멘. 아, 벌써 우리가 말씀을 읽기 시작한 지 사 개월 차에 접어들게 되어집니다. 구약의 모세의 오경을 지나서 사사시대를 벌써 지났고요. 이제 오늘부터 왕정제도가 시작되어지는 분기점에 도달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죠. 여러분, 사랑이 많은 쪽과 사랑이 적은 쪽이 다투게 되면은 누가 이긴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사랑이 적은 쪽이 이기게 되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부모와 자식 간에 일어나면 그 다툼한, 그 부모와 자식 간에 일어난 다툼 속에서 보게 되면 자식이 이기지 부모가 이기는 법은 없잖아요. 그걸 보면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와의 관계 속에서도 볼 수가 있는데, 이스라엘이 왕정을 실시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왕정을 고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늘 말씀 속에서 그 요구를 그냥 들어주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실상 여기서 보면은 하나님의 아픈 마음을 알 수가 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시라고 믿고 고백하며 나라를 이끌어가길 원했는데, 그들이 눈을 돌려서 사람에게 집중하는 모습을 볼 때에 하나님이 분명히 마음은 가슴 아파 하셨겠지만 그들의 요구를 그대로 들어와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보게 되면 우리가 구약에서 가장 흐름 중에 지금까지 대표적인 사람들이었던 모세, 여호수아, 기드온, 또 오늘의 사무엘까지도 보면 그들도 왕이 될 만한 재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왕이 되지 않으려고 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왕이 되지 않으려고 했다는 것보다도 왕이 되지 않으려고 노력까지도 했던 것이 바로 이들의 삶이었죠. 왜냐하면 어떤 기준으로 보아도 모세나 여호수아, 기드온, 사무엘은 왕이 되고도 남음이 있는 훌륭한 재목들이었지요. 근데 그들은 하나같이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제사장의 시민으로만 살기를 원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세도 보게 되면 그가 사십 년간 광야 생활할 적에 많은 원망과 불평을 받았던 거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다단과 아비람이 너희들만 다 해먹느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모세가 제사장 나라법으로 그들에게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 나는 그들의 허물 돌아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의 나귀 한 마리도 빼앗지 아니했고 한 사람도 해하지 아니했습니다 하면서 자기의 삶의 순수성과 투명성을 이야기했던 거 아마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여호수아도 왕의 길을 선택하지 않았죠. 여호수아서 이십 장, 이십사 장 십오 절에 보면 그가 유언 남기기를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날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만 이야기를 해요. 기드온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나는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고 우리 아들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다. 사무엘도 실상 여러분 제사장 나라를 위해서 미스바 세대를 만들고 죽기까지 마음의 마지막 경정은, 결정은 뭐였냐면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들의 선택을 보게 되면 충분히 세상적으로는 가능성이 있고 얼마든지 그 도를 넘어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앙적으로 볼 적에 아주 멋지고 품이 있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삶의 선택의 유혹 중에 가장 큰 유혹인 권력의 유혹, 또 재물의 유혹, 또 남한테 섬김받을 수 있는 그런 유혹들을 잘 물리쳤다라는 얘기죠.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 왕을 요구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런데 실상 여러분, 이 왕을 요구하는 이유를 잘 살펴보게 되면은 표면적으로 보이는 것과 또 내면적으로 보이는 실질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실상 여러분, 표면적으로 보게 된다면 사무엘이 이제 늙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사람은 누구나 다 늙지 않습니까? 다 거기서 걸려 넘어지지요. 그리고 또 보면 사무엘의 아들들이 계속 부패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면적인 것들은 실상 여러분 누구에게서든지 저촉이 될 수 있는 것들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이 핑계를 삼아서, 삼아서 왕을 꼭 요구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내면 속에는 과연 무엇이 있었을까? 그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뼈아픈 실수는 다른 나라의 왕의 제도를 부, 왕의 제도를 부러워하면서 어, 혹여 왕이 세워진다고 한다면 전쟁 때에도 단합해서 이길 수 있을 것이고 또 외적으로부터의 상황 속에서 서로 간에 힘을 합칠 수 있다라고 착각했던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사람이 항상 권력 앞에서는 서로가 우선권을 잡으려고 하는 것처럼 계속적인 앙숙만 있고 다툼만 있을 뿐이죠. 이것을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셨기 때문에 사무엘을 걸쳐서 몇 번에 걸쳐서 이야기를 하시면서 너희는 그렇게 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했지만 그래도 이들은 왕을 고집하더라는 거죠. 실상 하나님이 이들에게 왕정 제도를 말씀하시면서 사무엘도 슬퍼했고 하나님도 슬퍼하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슬픔은 모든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제사장 나라가 되어지는 것인데 그 제도가 버림받았다라는 마음이 드셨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 두 가지의 엄한 경고를 하시죠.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백성이 왕의 노예가 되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너희들이 만드는 음식, 너희들이 추수했던 모든 곡식, 너희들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좋은 가축들 다 너희들의 그 왕을 위해서 다 낭비하게 될 것이다. 그들의 종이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누차누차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왕이 사람이기 때문에 폭정을 하게 되면 그때는 너희가 나를 불러도 이미 늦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떼쓰는 아이처럼 무조건 왕정 아니면 죽음을 달라는 식으로만 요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워라 라고 이야기하시죠. 그러면서 이제 이스라엘이 오백 년 왕정이 시작이 되어진 겁니다. 이 오백 년 왕정의 시작에서 처음 왕으로 선택받은 사람이 누구냐? 바로 사울이죠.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십 대 초반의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에게는 여러분 네 가지의 장점이 있었어요. 실상 여러분 우리는 사울 왕을 생각할 적에 다윗과의 관계 속에서 아주 안 좋은 것만 생각하지만 처음에 사울은 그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울은 부모를 걱정할 줄 아는 효자였고 또 외모도 준수했고 해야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을 아는 지혜롭고 신중한 사람이었으며 시대의 흐름을 읽는 안목이 있어가지고선 자기가 왕이 되었긴 하지만 왕된 것을 인정하지 않고 고향으로 가서 농사를 지으면서 때를 기다렸던 그런 사람이었죠. 그리고 또 용기와 결단력이 있어서 위기에 처했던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열두 지파를 움직이기도 했던 아주 좋은 장점이 많은 사람이 사울이었던 겁니다. 실상 여러분 만 이천 명 중에 한 명으로 제비뽑기 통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진 사람이 여러분 사울이거든요. 만 이천 명 중에 한 명으로 뽑혔다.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보면서 느끼지만 이 사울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중에 보시게 되면 알지만 엄청나게 공권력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어렵게 하고 힘들게 했던 걸 알게 되어지죠.
실상 여러분, 우리는 이 사무엘이 사울에게 온 이스라엘의 기대를 받을 사람임을 알려주기도 하고 또 상석에게도 상석에 앉히기도 하고 특별한 음식을 주기도 하고 머리에 기름을 부었지만, 그래서 초대 왕으로 세웠지만 여러분, 무너지는 그 사울 왕의 모습을 이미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셨더라 하는 얘기죠. 열두 지파 가운데 가장 작은 지파였던 베냐민 지파에 속한 이 사울, 하나님은 이 사울을 크게 들어 쓰시기보다는 실상 너무나도 왕을 원했던 백성들의 그 마음의 요구를 따라주신 것뿐이었다라는 거죠. 백성들이 왕을 부르면서 만세하는 그 모습 중에 참으로 어리석은 모습이 보이지 않을 수가 없네요. 실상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왕정이 시작되어지게 되면서부터 말씀의 초점을 우리가 관점을 어디다가 두어야 되느냐 하면은 앞으로 전개되어지는 모든 말씀 중에서 제사장 나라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왕정으로서 사울이 이끌어가는 그 왕국의 차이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여러분 자세히 살펴보아야 됩니다. 실상 이것을 왜 자세히 살펴보아야 되냐면 하나님의 법은 하나님의 법 속에서 많은 사람들을 갖다가 사랑하고 덮고 덮고 또 돌보고 섬기는 것인데, 이 왕권이 되어지면서 여러분 혼자 이기적으로 독단적으로 살아가는 그 사울의 모습을 통해서 나라가 위기까지 가는 그 모습을 보게 되잖아요. 결국 이 왕정 오백 년은 사울 왕에서부터 시작이 되어가지고 다윗과 솔로몬을 거쳐서 나라가 분열이 되어 마지막에는 시드기야 왕으로 끝이 나면서 완전히 없어지게 되어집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 왕정 오백 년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만이 진정한 왕이시다라고 하는 얘기죠. 오늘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할 적에 하나님이 나의 왕이신 걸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다는 것을 이야기하지만 관계가 깊은 것만큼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을 몰랐습니다. 결국은 그것이 어긋난 길로 감으로 인해서 왕정제도가 그냥 시작은 되어졌지만 끝은 완전히 무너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금 한번 내 자신의 믿음을 점검하고 나가는 그런 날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왜 왕을 주지 않으시려고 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나라의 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왕을 원함으로 스스로 그들이 왕의 종이 됨으로 아버지 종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 스스로가 스스로 울타리를 만들고 굴레를 만들어서 어렵게 살고 있지는 않은가. 다시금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우리들의 신앙을 점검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기 때문에 때로는 이기적인 우리들의 그 마음까지도 그냥 아시면서도 눈 감아 주실 때가 있지만 그것이 뼈아프게 우리들에게 삶의 뒷길로 어려움으로 닥쳐올 적에 하나님이 그걸 들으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걸 오늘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모든 성도들을 주님 지켜주시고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한 뜻을 따라 살아가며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 할렐루야. 어, 몸이 좀 많이 나아지고 있고요. 어, 오늘 지나고 나면 어, 완전히 회복이 되어질 겁니다. 어, 토요일 날 어, 우리가 월삭 새벽 예배를 드리고요. 그날 모든 어, 교회의 방역을 어, 제가 다 할 겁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어, 좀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의 자리를 더 지켜야 된다는 것, 그리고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해야 된다는 것, 또 말보다는 행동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덮어줄 수 있어야 되는 것이 필요하지 않는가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주어진 일터에서 최선을 다해서 애쓰고 수고할 텐데 이 코로나가 완전히 없어지지 않을 거라고 한다면 더불어서 함께 누리는 방법도 생각해 보아야 되지요. 법정 전염병이 되어지도록 이렇게 생각을 한다. 그러면서 법 추진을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일상적으로 누구나 다 앓고 넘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라고 하는 얘기죠. 우리가 색다른 눈으로 색안경 끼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방역하면서 서로 간에 걱정해주고 기도해주고 말을 해서 상처를 주기보단 하나님의 자녀로서 서로를 돕는 우리 동막교회 성도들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삼월의 마지막 날, 어, 지나간 삼 년, 삼 개월 동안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은혜를 생각하고 사월을 믿음으로 기도로 준비하는 귀한 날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럼 내일, 어, 우리가 사월 이일 날 토요일 날 월석 새벽 예배로 드린다는 거 기억하시고, 어, 부족하나마 이 종을 위해서 여러분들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